이 감은 다 밤낮 온도가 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떫은 맛이 단맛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에서 밤낮 온도를 하루에 7번, 8번 설정을 해서 만들어냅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하는데, 감이라는 거는 불필요한 수분이 나올 때 이걸 재빨리 제거를 시켜줘야 됩니다.
네. 그래야 훨씬 이렇게 탱글탱글해지죠.
예. 예, 그렇게 해야만이 예쁘고 맛이 좋아집니다.
야, 이렇게 그 냉풍 건조 시스템에 의해서 특허를 받은, 그래서 요게 이제 반시.
네. 네. 음. 네. 근데 색이 너무 예뻐요. 사실 전 주부니까 알잖아요.
야, 감말랭이.
이게 반건시된 것도 이렇게 덜 말린 거 살려다 보면요. 여기 색이 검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게 죽은 색이야 아니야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색이 너무 예쁩니다.
그러니까요. 너무 예뻐요, 색깔이. 네. 한번
제가 이렇게
예, 한번
쪼개보겠습니다.
쪼개볼게요.
어우, 속이 너무 말랑말랑.
아, 어떡해요.
어쩌면 이게 마치 그 밀감을 쪼갠 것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네, 어떡해.
예.
<laughs> 속살이. 이런 건 그냥 후루룩 후루룩.
야, 역시 오늘도 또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김시현 씨. 어때요? 부드럽죠?
이게요. 이 겉에 여기 말린 거 있죠? 요거는 쫀득쫀득 씹히면서 이 속에 이 단맛이요.
그러니까요.
후루룩 정말 넘겨지니까 너무 맛있어요.
저도 감말랭이가 뭐 워낙 빛깔이 좋으니까 굉장히 쫄깃쫄깃하죠.
음,
너무 달고 맛있네요.
음,
야, 대단합니다. 진짜. 이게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죠. 그 다음에 과일이 비타민이 풍부해서 너무너무 좋은데, 저희가 이제 감 좋은 건 알고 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지 감을 재배하시는 분으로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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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감은 비타민 종류가 아주 풍부합니다.
음.
이렇게 해서 피로 회복이나 감기 예방이나
네.
네,
또 특히 탄닌 성분이 많아가지고 술 잡수고 난 뒤에
음,
아, 숙취
네,
숙취 해소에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소에도 좋고. 그렇죠. 비타민이 워낙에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 좋다.
음,
어린이들에게 많이 좀 이렇게 먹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유, 이 접시가 굉장히 풍성했었는데 꼭지만 달랑 남고 아주 폐허가 됐네요, 접시가.
네.